꽉 막혀있는 혈관을 뻥 뚫어주는 반찬 탑10. 중년 이후 가장 위험한 것은 혈관에 쌓이는 기름 등의 찌꺼기입니다. 각종 치명적인 질병을 불러오는 혈관 찌꺼기 효과적으로 빼주는 음식 순위 바로 알아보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12. 김의 다양한 영양분은 혈압 조절과 혈전 방지를 해주며 심장의 건강을 지키며 혈관의 콜레스테롤을 녹여줘요. 9위 고등어 무조림은 혈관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녹여 배출해주는 효과가 정말 탁월합니다. 8위 구기자 차나 오미자 차는 혈관을 진짜 뻥 뚫어주죠. 7위 미역줄기 볶음은 알긴산 성분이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며 혈관의 노폐물을 배출시켜줍니다. 6위 호두나 아몬드 등의 견과류는 혈액의 순환을 더 원활하게 만들어줘요. 5위 취나물 무침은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화끈하게 개선시켜줍니다. 4위 양파절임은 퀘르세틴 성분이 혈관 청소에 엄청난 효과를 보여주죠. 3위 각종 버섯류 중 특히 표고버섯은 혈관에 쌓여있는 각종 독성 물질을 분해 배출해주는 능력이 있어요. 2위 브로콜리 나물은 혈관 노화를 막아주는